병오년에는 정말 빨리 자리를 잡아놔야 돼요. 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기운들이 조금 많이 꺾여요. 왜? 억울하게 내가 좀 물러서야 된다. 억울한 구설을 들었다. 억울하게 남으로 인해서 타인으로 인해서 경찰서를 간다든지 뭐 관재에 엮이는 경우도 조금 있을 수 있나 봐요. 방향이라든지 금전을 무리해서는 움직이지 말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소띠들 같은 경우도 이게 소띠들 같은 경우는요, 병오년에 원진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원진 같은 경우는 내가 또 뭐라고 얘기해? 원진은 뭐다? 찢어두는 거다. 상충과 원진 중에는 상충이 더 안 좋다. 그래서 우리 소띠들 같은 경우는 26년도보다 27년도가 더 많이 힘들 것이다. 자, 그러면 26년도에 뭐를 해놔야 된다? 정비를 해놔야 된다. 자, 30살의 정축생분들 같은 경우 이동과 변동이 들어올 거예요. 내 마음에서 붕붕 뜬다라고 싶으면 그냥 과감하게 이동해요. 후년도에 이동하기보다는 그래도 병오년도에 26년도에 빨리빨리 자리를 잡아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얘기가 합니다. 우리 소띠들 중에 주특징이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성격 중에 고집 진짜 세. 와, 고집과 자존심이 정말 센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게 바로 이 소띠들의 특징입니다. 장점이 하나 있어. 무엇인가가 임무를 맡아놨잖아. 그러면 묵묵하게 다 해. 불평, 불만을 가지면서도 어찌됐건 내 할 일은 내가 책임을 지고 다 한다. 42세 을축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사업하시는 분들이 간간하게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도 올해에, 원래는 작년에 자리를 잡았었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병오년에는 정말 빨리 자리를 잡아놔야 돼요. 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기운들이 조금 많이 꺾여요. 왜? 43. 그 다음 해운년 27년도가 43이잖아? 그 다음 해가 또 44잖아. 43세와 44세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단 말이야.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상충에 드는 해운년 같은 경우는 충과 원진이 드는 달, 그 다음에 내 생일달을 가장 많이 조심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력 생일달도 조심하지만 양력 생일달도 조심해야 돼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있다면 빨리빨리 자리 잡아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54세 계축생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자분들은 그래도 몸수가 조금 아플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떤 자리를 잡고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억울하게 내가 좀 물러서야 된다. 억울한 구설을 들었다. 억울하게 남으로 인해서 타인으로 인해서 경찰서를 간다든지 뭐 관재에 엮이는 경우도 조금 있을 수 있나 봐요. 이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닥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해운년이다 보니까 문서를 잡을 때에도 두 번, 세 번, 10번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66세 신축생분들 같은 경우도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요, 병오년, 해오년이 완전하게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래도 좀 완전하게 좋은 해운년은 아니다 보니까 이동을 할 일이 생긴다 했을 때에 방향이라든지 금전을 무리해서는 움직이지 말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78세 기축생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분들 같은 경우 병원부터 가셔서요. 만약에 아직은 수술을 할까 말까 망설였던 것들이 있는 분이라면은요. 미리 수술하시고 안전을 먼저 뭐라고 해야 돼? 비방이라고 하죠. 그렇게 먼저 수술하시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소띠들을 봤었을 때에는 완전하게 나쁘다기보다는요. 그래도 좀 더 노력을 해놓고 계획한 것들이 뒤로 미룬 것들이 있다 하면 조금은 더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병오년, 해오년에 좀 다 땡겨놨으면 좋겠어. 그러면 아마 후회할 일보다는 득이 생길 일이 훨씬 더 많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